자, x에서 y로 가는 거 맞아?
네.
이거지? 자, 그러면 아, 이거는 그냥 직접적으로 준 거지.
네.
근데 사실 어차피 이거 다 쓴 거죠. 에프 일, 에프 이, 에프 삼, 에프 사밖에 없는 다 쓴 거지.
네.
이거를 원래 이렇게 이쁘게 안 주게 안 줍니다. 엑스 원, 이 엑스 원보다 작을 때, 그러니까 엑스 투, x 값이 더 커지면 에프엑스 원, y 값도 더 커진다. 이렇게 표현을 하죠. 그럼 이거를 이 표현을 요렇게 만드셔야겠죠. 자, 그러면 에프 일, 에프 이, 에프 삼, 에프 사가 될 수 있는 값들은 뭐다요?
삼, 사, 오, 육, 칠, 팔.
그렇지. 그럼 그 중에서 몇 개만 뽑으면 돼요?
네 개.
뽑기만 하면 되는 거 맞나?
네.
왜? 나열은 해줄 필요 있어 없어?
없어요.
자동적으로 뽑기만 하면 그 뽑힌 네 개의 숫자가 여기에 매칭이 저절로 돼야 안 돼?
돼요.
그래서 뽑기만 하면 되는 거 맞아요?
네.
근데 등호가 붙어있어 안 붙어있어?
붙어 있어요.
네 개를 뽑는 건데 서로 같은 걸 뽑아도 돼 안 돼?
돼요.
된다. 그럼 여덟 개 중에서 몇 개 뽑기?
네 개.
네 개. 중복 가능. 이해가요?
네.
그래서 십이인데 십일, 씨 사죠.
네.
십일, 십, 구, 팔. 네 개 썼고 사 팩토리얼. 사, 이, 팔. 맞나요?
네.
삼 곱하기 십일은 삼십삼 곱하기 십은 삼백삼십이 되겠네요.
네.